번 시작. 좋아, 시작. 경민이 좋아. 자, 손목 두 번 연속으로 시작. 좋습니다. 중단. 허리 두 번 왕복 시작. 돌아서 바로. 좋아. 자, 이번에는 갈 때 손목 머리, 올 때 손목 허리 힘을 좀 실어서 치세요. 시작. 경민이 발구름, 발구름. 좋고. 자, 집중합니다. 머리, 뒷머리, 머리. 시작. 머리. 하나, 둘, 셋. 끝까지 머리. 자, 이번에는 머리, 뒷손목 머리. 시작. 좋고, 이번에는 머리, 뒤허리 머리. 시작. 좋습니다. 빨리 제자리 돌아갑니다. 빨리 제자리 돌아갑니다. 칼 맞추세요. 꺼자칼. 아, 잘했다. 우리 기초자들 진짜 잘한다. 뒤로 다섯 발 나와서 차렷. 경례.